여기 개발자의 코드가 있습니다. 깊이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만들어진 코드입니다. 우리는 이곳에서 서로의 경험과 기술을 공유합니다.
많은 분야에서 뭐 이름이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재밌는 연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
수년 동안 축적했던 수많은 기술들을 그냥 한 명이 독점하지 않고.
가장 좋은 점은 서로 소통하고 기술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이에요.
deview를 통해 나누는 기술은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를 가장 잘 반영하면서 앞서 준비하는 미래이기도 합니다. 공유는 새로운 기술로 함께 나아가는 성장으로 이어집니다.
여러 가지 기술적 진보를 이뤄갈 수 있는 많은 기여들을 하고 있다.
삶을 바꾸고 있고 세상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deview 십 년, 탁월한 기술과 경험을 공유합니다. Excellence, Sharing, Growth. 네이버 deview.